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얀콘입니다. 자, 오늘 마실 칵테일은 이제 콜로라도 칵테일 콜라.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술은 안전하게 그리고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얀콘입니다. 자, 오늘 마실 칵테일은 콜로라도 불독이라는 칵테일이에요. 콜로라도 불독. 자, 오늘 마실 칵테일 데일리 칵테일. 오늘 매니저분께서 이제 수고를 해주시고 <laughs> 두 번 마시게 되는 칵테일인데 일단 아까 영상 만들다 실패해가지고 지금 다시 만듭니다. 하이볼 글라스에다가 얼음 채워주고 보드카 1온스, 깔루아 1온스, 크림 1온스, 그리고 나서 shaking 착착착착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콜라를 하이볼 글라스에 full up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5 정도까지. 좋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Shaking 많이 하는 거 맞지? Shaking 좀 많이 해보자 오늘은. 일단은 크림 먼저 넣을게요. 이거 크림 1온스. 그럼 빨리빨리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깔루아 1온스 넣을게요. 스톨리치나야 1온스, 보드카 1온스입니다. 넣고, 자, 깔루아. 자, 그 다음에 얼음 넣고 shaking 할게요. 그럼 되잖아. 뭐 불만 있어? 아, 불만 있나? 막 니들이 그렇게 싸우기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씨발. 얼음 넣고 shaking. Shaking 하자. 자, 오! 에. 콩 shaking 할게요. 어잉. 아, 손 시려. 아, 더 이상 못해. 더 이상 못해. 더 이상 못해. 나 shaking 더 이상 못해. 얼음 넣어줄게요. 코. 자, 채워줍시다. 또로로로로로로로. Shaking 한 거 넣고 콜라. 크림이 미친 이만큼이거든? 크림이 지금 이만큼이거든요? 자, 일단 짠하자. 하나, 둘, 셋. 빡! 깔루아에다가 콜라 넣은 느낌? 그런 칵테일이, 그런 맛이 좀 나요. 여러분들, 거 미안하게 됐수다. 아, 왜냐면은 나 지금 토할 거 같거든. <laughs> 그거 미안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방종하겠습니다. <laughs> 야, 씨발 토할 거 같네. <laughs> 잠깐만, 미안해요. 바이. 아니 형, <laughs> 아 진짜, 진짜 방종이야 이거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진짜.